예수 예수 비길 수 없네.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네. 예수 예수 승리하셨네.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예수 예수 비길 수 없네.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네. 예수 예수 승리하셨네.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예수 예수 비길 수 없네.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네. 예수 예수 승리하셨네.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예수 예수 비길 수 없네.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네. 예수 예수 승리하셨네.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예수 예수 비길 수 없네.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네. 예수 예수 승리하셨네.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예수 예수 비길 수 없네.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네. 예수 예수 승리하셨네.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예수 예수 비길 수 없네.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네. 예수 예수 승리하셨네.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온 땅과 하늘 다 찬양해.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민수기 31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67만 5천 마리요, 소가 7만 2천 마리요, 나귀가 6만 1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500 마리라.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675요, 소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72마리요, 나귀가 3만 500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1만 6천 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 마리요, 소가 3만 6천 마리요, 나귀가 3만 500 마리요, 사람이 1만 6천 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16,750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드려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프롤로그, 음악 및 책, 영화 등의 도입부로 서사 또는 서막이라고 불리며 연극에서는 대변자가 관객에서 이야기를 해설해주는 일 또는 그 대사를 말합니다. 즉 작품 전체의 성격을 보여주는 양식입니다. 프롤로그의 기원은 그리스 비극에서 본편이 시작되기 이전에 배경을 설명하고 분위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독백 혹은 대화를 뜻하는 프롤로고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프로가 무엇의 앞에 라는 의미이며 로고스는 말이라는 뜻이므로 프롤로고스는 말 그대로 본편 시작에 앞서서 하는 말 정도의 뜻입니다. 프롤로그는 영상 매체보다는 책에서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연극이나 영화는 일단 사람들이 앉으면 어느 정도 볼만하면 끝까지 보지만 소설의 경우 처음 몇 페이지에서 독자가 소설을 읽을지 말지가 결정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프롤로그가 꼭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프롤로그가 있는 경우에는 먼저 읽고 본 내용을 읽는다면 작품 전체의 내용을 쉽게 이해하거나 짐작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 31장은 가나안 정복에 대한 프롤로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복 전쟁의 성격, 가나안 종교에 대한 처리, 승리의 비결, 전리품 관리, 전쟁 후 정결에 대한 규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과 자세 등을 프롤로그를 통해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전개될 정복전쟁이 어떤 양상을 띨 것인지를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과의 전쟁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하시며 직접 지휘하시는 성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미디안 사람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갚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원수 미디안을 진멸하라는 것입니다. 미디안 족속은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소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이스라엘과 같은 혈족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모세는 미디안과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애굽인들을 죽인 후 도피한 곳이었으며 40년간 처가살이를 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과 각별한 사이인 미디안을 정벌한 일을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의 전주곡으로 삼을 것을 명하셨습니다. 이러한 미디안의 몰락은 25장의 브올에서 일어났던 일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발람은 미디안에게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계략으로 미디안 여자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남자들을 유혹했습니다. 이 일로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이방의 우상에게 엎드리게 되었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24,000명이나 죽었습니다. 미디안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었지만 우상을 섬겼고 이스라엘을 타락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가차없이 진멸토록 했습니다. 또한 발람을 데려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던 모압왕 발락도 미디안 연합체제에 속해 있었으므로 그 또한 죽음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이것이 가나안의 모든 족속들을 멸절하라는 하나님의 프롤로그입니다. 모세는 레위 사람들을 제외한 12지파에게 각 지파별로 군인 1000명씩 총 12,000명의 동원령을 내렸고 제사장 비느하스에게는 나팔을 들고 참전하도록 했습니다. 앞으로 이스라엘은 제사장의 나팔 신호에 따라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그 나팔 소리에 순종함으로 이스라엘은 승전보를 울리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입성 후 첫 번째 전쟁인 여리고성 함락도 나팔 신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승리의 기쁨도 잠시뿐 모세는 승전보를 가지고 귀환한 병사들을 꾸짖었습니다. 병사들이 바알브올 사건의 핵심 참여자들이었던 모압 여인들을 살려 데리고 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악행을 자행하는 미디안을 완전히 멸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의 행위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치 않았습니다. 결국 처녀가 아닌 여자들은 모조리 죽이도록 했습니다. 이것 또한 가나안 정복전쟁에서도 지켜야 할 프롤로그입니다. 전쟁에 참여한 병사들은 부정을 씻는 물에 대한 규례를 따라 진 밖에서 셋째 날과 일곱째 날 정결의식을 치러야 했고 전리품 또한 물과 불로 정결케 했습니다. 전리품의 분배는 반은 전쟁에 참여했던 병사들에게 주고 나머지 반은 온 이스라엘에게 주었습니다. 전쟁에 참여했던 자들에게 할당된 모든 것에서 500분의 1을 세금으로 떼서 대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온 이스라엘 회중의 몫으로 돌아간 것에서는 50분의 1을 떼어 레위인에게 주도록 했습니다. 앞으로 가나안 정복전쟁에서 펼쳐질 프롤로그입니다. 이스라엘 병사들이 전쟁할 맛이 나는 분배 정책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쟁에 참여한 이들의 속전세와 지휘관들이 모세를 찾아와 금 184kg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왕대심을 인정하는 고백의 표현이었습니다. 광야 방랑 생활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서 펼쳐질 정복전쟁에 대한 프롤로그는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하시며 우리의 참된 왕이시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민수기 31장 프롤로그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모압의 발락과 발람 사건을 통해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잠시 잊혀진 듯 했지만 그 사실이 성취되었습니다. 죄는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두려울 것 없습니다. 또한 그 은혜의 역사는 공동체를 통해 펼쳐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그랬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생각하며 새로운 삶의 프롤로그를 써갈 수 있도록 결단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내 삶의 프롤로그인데 그것을 무시하고 자신의 방식대로 살던 모습을 고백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이들에게 보여주신 가나안 정복 전쟁에 대한 프롤로그가 오늘 우리에게도 펼쳐지게 하옵시고 공동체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복이 더욱 풍성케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성경 말씀은 내 삶의 프롤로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